다음은 합성함수의 연속성에 대한 내용인데요. 합성함수 g합성 fx가 x는 a일 때 연속이면 g합성 fx가 x는 a에서의 좌극 함수값 우극한 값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삼위일체를 하죠. 그리고 좌극한, 우극한 모두 이렇게 만족시켜야 된다는 거죠. 함수값. Y는 fx, y는 gx의 그래프가 주어지고 합성함수 g합성 fx의 x는 a에서의 연속성을 조사하는 경우는 <clears throat> x는 a에서의 근방이 좌극한 함수값 우극한에서 알맹이에서의 fx의 상태를 확인하거나 확인한 알맹이의 치역 껍데기 gx의 정의역으로 생각하여 치역을 껍데기의 정의역으로 생각하는 거죠. 함수가 극한과 함수값을 확인하는 방법도 있죠. 그러니까 y는 fx, y는 gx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는데 껍데기, 알맹이 이렇게 있으면은 g 합성 fx의 x는 2일 때 연속성을 생각해보면 x는 2 근방, 알맹이 fx의 상태를 확인해보면 2 근방에서 2 마이너스인데 2보다 점점 가까워지는, 그러니까 좌극한을 생각해보면 2 플러스고 딱 함수값을 찍어보면은 1 나오고, 그리고 이 우극한을 생각해보면 3이 되죠. 점점 가까워져서 3점 되죠. 그래서 이게 2 플러스 1, 3 이렇게 세 가지가 돼요. 그래서 limit x가 2 플러스로 갈 때는 3, g1일 땐 1, g3일 땐 1이기 때문에 합성함수 g합성 fx는 x가 2일 때 불연속이 되는 거죠. 이렇게 끊어져 있으니까요. 다음은 합성함수의 불연속적인 점의 후보인데 g합성 fx 합성함수의 껍데기와 알맹이가 각각 연속이면 합성함수 역시 연속이 됩니다. 연속 곱하기 연속은 연속인 거죠. 근데 함수 fx가 g는 a일 때 연속이고 함수 gx가 x는 a일 때 연속이면 g합성 fx는 x는 a에서 연속이다. 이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합성 함수끼리 합성했을 때는 연속인데 이 말이 이게 맞아지려면 fx는 x는 a에서 연속이고 gx는 x는 fa에서 연속. 이게 x는 a에서 연속이랑 f는 fa에서 연속이 아까 그 껍데기랑 알맹이로 보는 게 이 개념이고 이 개념은 다른 개념이죠. 그래서 사실상 이 FA를